기아차의 미국 가격을 보면 뭔가 이상합니다. 같은 급 일본 차보다 훨씬 비쌉니다. 관세 때문에 일본은 십오 퍼센트, 유럽도 십오 퍼센트, 우리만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가 뭐 대수냐고요? 삼천만 원짜리 차에 삼백만 원이 더 붙는 겁니다. 미국이 지난 구월 십육일 일본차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내렸습니다. 유럽차도 십오 퍼센트로 소급 적용했어요. 그런데 한국차만 이십오 퍼센트 그대로. 기아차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멕시코 공장에서 차를 만들어서 미국에 보낼 때도 이십오 퍼센트 관세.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기아차는 큰일 났습니다. 멕시코가 아시아산 자동차 부품에 최대 오십 퍼센트 관세를 매기겠다는 거예요. 한국에서 부품 보내면 오십 퍼센트, 완성차로 미국을 보내면 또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붙습니다. 관세가 이중, 삼중 부담입니다. 여기에 구월 십육일 기아차 노조가 칠십구 점 오 퍼센트 찬성으로 파업을 가결했습니다. 기본급 십사만 원 인상, 성과급 영업이익의 삼십 퍼센트, 주 사 일제까지 현대차보다 요구 조건이 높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비교해볼까요? 똑같은 과자인데 일본 제품은 천 원, 한국 제품은 천이백오십 원. 소비자 입장에선 당연히 일본 것을 사겠죠. 자동차도 마찬가지입니다. 도요타 라브포와 기아 스포티지가 비슷한 급인데 관세 때문에 기아가 더 비싸면 미국 소비자들은 당연히 도요타를 선택합니다. 여기에 부품비까지 올라가니까 기아차는 마진을 깎든지 가격을 더 올리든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가격을 올리면 더 안 팔리고 마진을 깎으면 수익성이 떨어지는 딜레마입니다. 이런 관세 격차는 단순한 숫자 게임이 아닙니다. 미국이 일본과 이유에는 특혜를 주고 한국에는 주지 않는다는 건 우리나라가 자동차 무역에서 소외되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실제로 유럽에서도 중국 전기차에 최대 사십오 퍼센트 관세를 얘기하면서 한국 차에는 상대적으로 낮은 관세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은 정반대입니다. 중국차는 사실상 차단, 한국 차에는 높은 관세를 유지하는 거예요. 일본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미국과 자동차 무역 마찰을 겪으면서 현지 공장 투자로 관계를 복원했습니다. 현대차 그룹도 조지아 공장을 짓고는 있지만 기아차는 여전히 멕시코 의존도가 높아서 이런 관세 리스크에 더 노출된 상황입니다. 기아차가 구월 이십오일 노조와 잠정 합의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파업은 일단 피했어요. 그러나 높아진 인건비, 관세 부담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반면에 일본 차들은 관세 인하 혜택으로 가격 경쟁력을 확보했고요. 결국엔 같은 차를 만들어도 출발선이 다른 경주를 하는 셈입니다. 결국 기아차는 멕시코 공장에 부품을 보낼 때도 관세, 거기서 차를 만들어서 미국에 보낼 때도 관세, 그리고 국내엔 노조 파업까지.
과연 이 격차를 극복할 수 있는 묘수가 있을까요?